안녕하세요. 함께 걷자 부자의 길의 건프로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본토를 침공한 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물러설 수 없는 대립 가운데 휴전 얘기도 간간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국제정세를 위해선 빠른 휴전도 중요하지만 이대로 러시아 측에서 원하는 사항들이 다 적용된다면 저는 사실상의 러시아가 아닌 푸틴의 승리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만약 휴전을 통해 중립국이 된다고 해서 과연 러시아의 영향력이 안 미칠까요? 아니겠죠. 결국 러시아의 영향력이 커지면 커졌지 작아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나토의 개입이 줄어들겠죠. 러시아의 계획대로 우크라이나가 중립국이 된다면 중국의 대만을 향한 야욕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진핑 입장에서도 분명 푸틴이 이뤄낸 결과를 보고 어, 우리도 해볼만한데? 라고 생각할 듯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도 유럽도 계속 견제를 하는 것이죠. 그러한 이유로 지금 모든 국가들이 이 휴전 내용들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휴전 협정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휴전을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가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는 것인데요. 만약 휴전 협정이 어렵게 된다면 각종 경제 제재의 반동이 러시아에게 크게 닥쳐올 것입니다. 러시아가 당장의 급한 불은 껐다 해도 결국 모든 이자를 갚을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고, 디폴트 상황까지 간다면 푸틴은 마지막 카드인 핵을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핵을 되도록 사용하지 않으려고는 할 테지만 푸틴이 이 전쟁에 사활을 건 만큼 최후의 수단으로서 핵을 생각할 여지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푸틴이 핵을 사용한다면 전범으로 낙인 찍힐 것은 물론 미국의 참전은 확정이고 더 나아가 중국과 북한도 참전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저는 그래서 휴전협정이 이대로 흐지부지 되거나 장기화가 된다면 삼 차 대전의 가능성도 점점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 또한 이 전쟁을 피하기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급적 푸틴이 핵이라는 최악의 수단을 쓰지 않는 선에서 휴전이 잘 맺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타깝지만 분위기상 우크라이나에 유리한 방향으로는 협상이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저런 식으로 휴전이 체결된다면 결론적으로 나토 및 서방, 그리고 미국의 영향력에 큰 스크래치를 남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또 이 전쟁을 계기로 러시아는 발트 삼국에 대한 영향력도 늘려갈 확률이 높죠. 결국 이 전쟁으로 미국이 예전보다 약해졌다는 사실이 입증되는 순간이고 러시아와 중국은 더더욱 패권을 강화하려 할 것입니다. 당장에 삼 차 대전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이런 국제교전이 비일비재해지고 지금처럼 미국의 영향력이 점점 약해진다면 시간이 갈수록 삼 차 대전의 위험이 점점 더 커지게 될 텐데요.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크고 작은 전쟁들이 자주 일어나게 되면 주식이나 비트코인 같은 화폐성 자산들이 무너지고 달러, 국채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늘어나겠죠. 만약 제가 투자자라면 주식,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들은 정리하고 차라리 금, 달러와 같은 현물 화폐를 모아놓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니 스스로 신중하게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앞으로의 아파트 시장 전망까지 이야기를 해본다면 당연히 전쟁으로 정세가 악화되므로 은행에서는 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금리가 올라가면 집값은 떨어진다. 대출금리가 오르니 자연히 영혼까지 끌어모아 아파트에 투자한 사람들부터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니 미래를 잘 대비하셔서 무엇에 투자해야 손해보지 않을까 고민하시고 또 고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러시아의 디폴트는 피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당장에 러시아 루블화로 달러 매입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인데요. 이는 즉 러시아 내에 달러가 매우 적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러시아 정부는 루블화로 이자를 갚겠다고 억지를 부리는 상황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도 전쟁이 장기화될 경우 우크라이나에게 더 이상의 선전을 기대하기 어렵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푸틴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저희 팀에서는 이렇듯 계속해서 정세를 읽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국제 정세를 읽어드릴 테니 소중한 돈을 잘 지키시고 더 나아가 경제적 자유를 함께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저희 오픈 채팅방에 참여해주시면 실시간으로 필요한 정세 및 경제 정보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